그러니까 더워가지고 씨, 다시 올라가고 싶더라.
야, 지금 강물님 프로마스터 신고 가고 있죠? 저 이거 괜찮아요?
아, 예, 뭐, 편합니다.
저 푹신푹신합니까?
아, 그거는, 예, 뭐,
뭐, 야, 트렉스타 프로마스터 진짜 오늘
나름대로 편안합니다.
편안합니까? 오늘 뭐, 뭐 별 이상 없겠네요. <laughs> 오늘 뭐 처지고 그러지도 않겠네요. 예?
됩니다.
신발 좋은 신어서.
신발이 문제가 아니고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또 배터리 지금 너 무리수를 쓰는 거 아니에요?
무리 아닌데 무리 하지 마.
아, 아니죠.
무리만 안 하면 돼, 무리만.
예. <laughs> 예, 오늘은 성산제에서 노고단, 노고단에서 임걸령, 노루모, 아, 화개재로에서 음, 뱀사골 계곡으로 내려가는 약 한 이십 킬로미터 등산을 합니다. 지금 지리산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 비가 올 듯 말 듯 <laughs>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직은.
노고단 대피소 뭐 노고단 대피소 여기서 어, 물을 한 두 컵 먹고 가면 됩니다. 노고단에서 물을 두 컵 먹고 가는 거예요.
어차피 물을 가져가야 돼요.
지금 노고단 대피소를 새로 또 증축을 하고 있네요. 예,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노고단 대피소 여기 오면 저렇게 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밥 짓고 나눠 먹는 길. 아.
어디 가냐고.
자, 이제 노고단 재를 한 오십 미터 남겨놓고 지금 헥헥거리고 있습니다. 그죠?
예.
예. 노고단 재까지는 한 사십 분이면 다 올라가요. 사십 분. 저 성산제에서 노고단재까지는 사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이렇게 다 올라갑니다. 웬만한 사람은 올라가고, 저 빠른 분들은 뭐 더 빨리도 올라가겠죠.
지금 배터리님이 노가재, 노고단재를 올라오는데 약 한 지금 백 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아, 배터리님 지금 열심히 올라오고 있어요. 배터리님 힘내고 올라오세요.
찍지 마.
찍고 있어요. 지금 꼴등으로 오고 있다는 거.
찍, 찍지 마.
꼴등으로 오기 때문에 찍어야 돼요.
아,
노고단 정상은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하는데 사전 예약을 해야 한답니다. 탐방로 예약제. 노고단 정상. 아, 예약제이기 때문에 못 가죠. 사람도 많이 안 가는데 예약제를 해가지고 등산객들이 많이 못 갑니다. 예, 노고단 고개 여기는 열두 시 되면은 출입을 차단시킵니다. 그래서 열두 시 이전에 여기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자, 쭉 노고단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노고단 고개를 통과합니다. 아, 이제 대망의 길을 걸어갑니다.
어, 내 거네. 와, 이거.
이야, 돼지령에 도착했습니다.
걷다가,
돼지령에. 우, 좋아요.
어디로 가, 이리 올라갔는데, 그때 옛날에도.
자, 지금 피아골 삼거리까지 왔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천왕봉 쪽으로 갑니다.
어?
네.
처음 들어간다고?
네.
처음 가자.
아, 인걸령 센터가 왔습니다. 이리 와, 물 먹어야지. 이리 와. 이리 오라니까? 여기 가서 이거라 하면 되라.
아, 물이 있네.
야, 인걸령 센터 왔다. 배터리님 생전 처음 왔기 때문에 많이 먹으세요. 에? 지금 생전 처음 온 배터리님하고 강물님 지금 정신없이 물 먹으세요. 에?
아닙니다. 저거, 저, 들었다 갔어요.
에?
여기 들었다 갔다, 여기서 그냥 저로 들어 내려갔다니까.
아, 됐다 왔겠네. 아, 배터리 생전 처음 왔어요, 지금.
아닌 것 같아. 온 것 같은데.
물 맛이 어떤가 보세요.
아, 시원하지.
와, 시원해, 좋네.
물, 물 마시면 따로 있어, 시원하지.
아.
겁나 시원하네.
지금 노루목으로 가는 길입니다. 노루목. 아, 인걸령 센터를 지나서 지금 노루목으로 가는 길입니다. 노루목. 노루목. 반야봉 올라가는데 여기는 좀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해요. 야, 이 데크로 아, 인걸령 올라가는데 이렇게 데크로 다 해놨습니다. 와, 데크를 이렇게 다 깔아놨어요. 아. 여기 지금 지리산 열두 시 오십삼 분 현재 약 두 시간 걸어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지금 강물님 도착했습니다.
물하고 매실 이만큼 타요.
네. 하,
그거 섞어가지고 얼려놨다가 가지고는 완전히 당도 부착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네. 그래요. 노루목입니다. 천사백팔십 미터. 여기까지 점심시간 포함해서 아, 두 시간? 한 시간, 한, 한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점심 먹은 거로. 반야봉 일 킬로미터인데 <laughs> 못 가겠지? 여기서부터 상당히 올라가니까. 다음에 갑시다. 예.
절대 안 가.
음, 절대 안 가. <laughs> 죽었으면 죽었지 못 가? 죽었으면 그냥 죽지. 그냥 못 가본다는데. <laughs>
나 안 가.
아, 이거 저까지 올라오면 말 되노.
예.
와, 씨.
이제 밥, 밥 먹고 멋진 사람이네.
아, 그러니까, 내가 이-
음. 삼도봉은 이제 오백 미터 남았어요. 이제 삼도봉 곧 도착합니다. 삼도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삼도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삼도봉은 전라북도, 전라남도, 이쪽은 전라남도고요. 이쪽은 경상남도, 이렇게 해서 세 개 도가 갈라져 있다서 삼도라고 합니다. 지금 강물님 오고 있어요.
아, 이거 참, 오래간만에 왔다.
예, 반야봉 멋집니다. 우리 미니구사키 강상만 대표 팔 년 만에 지금 삼도봉에 왔습니다. 삼도봉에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힘들어요?
예.
아, 몸이 그저 그냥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고. 기분이 좋네요. 진짜 좋습니다.
기분 좋죠?
예.
자, 배, 예.
공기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아, 배터리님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터리. 배터리님 여기 어디에요?
삼도봉인데 내가 아직 어, 와봤는 건 안 보겠는데
아, 뭐 생전 처음 왔어요?
사람 죽겠구만.
왔는지 안 왔는지 기억을 못 하겠죠?
기억이 안 나?
아, 그럼 안 온 겁니다.
아는 거야?
아.
뭔 과자를 갖고 왔냐고 뭐.
과자 재치가 갖겠다는 게. 과자 구워버려 약간 그게.
도봉에서 이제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가파른 등산로를 내려갑니다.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나 빨리 먹고 와.
나만 내려가시나? 그래서 가겠지.
아, 이제 뱀사골 화개재 내려가는 계단에 왔습니다. 계단. 예, 가을에 이 길 내려갈 때 정말 아름답죠. 단풍. 가을에 안 내려가 봤죠?
예.
<laughs> 내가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질문을 잘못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심심하니까 물어보세요.
<laughs> 예? 그래요, 물어볼게요. <laughs> 아까 우리가 처음에 왔던 그 반야봉 밑에 샘터 이름이 뭐였죠? 샘터 이름. 여러분 물 많이 먹었죠, 거기서?
예.
기억 안 납니까?
모르겠는데요.
배터리님 몰라요?
네.
아니, 그 물 먹었던데 그 샘터 이름 몰라요?
기억이, 기억이 안 나요.
참 미치겠네. 임걸령 샘터.
네?
임걸령.
그래, 어려운 단어는 우리는 가, 잊어버립니다.
아, 어려워요? 아하.
임, 임걸령?
아, 임걸령, 어, 샘터입니다.
뱀터.
화살이,
삼양성보다 더 맛있던 물이.
음.
약수도 이름을 바꿔야 돼. 임금님 샘터로 바꿔.
임금님 샘터.
이거, 이국적으로 바뀌.
<laughs>
아니, 나 근데 이 길은 처음 내려가본 것 같아.
여기는 지금 화개재 내려가는, 어, 계단입니다. 예, 가을에는 진짜 만추의 계절, 이 단풍이 엄청 아름답습니다. 꼭 여기로 한번 와보십시오. 여기까지는 안 됐지.
바로 갔나?
예, 화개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저쪽으로도 갈 수 있고.
켜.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리산 화개재입니다. 어, 성삼재에서 여기까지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왔습니다. 그리고 노고단 고개까지 육 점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고, 지금 요 길로 내려가면은 그 뱀사골 반섬마을을 가는데 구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여기는 그 이쪽으로 가면 연하천 대피소 천왕봉 가는 길입니다. 연하천 대피소는 여기서 사 점 이 킬로미터 어, 가야 됩니다. 여기는 화개재 해발 천삼백십육 미터. 지금 여기서, 어, 뱀사골 반섬마을까지 구 점 이 킬로미터를 한 두 시간 반 정도 놀다가도 두 시간 반 정도 되겠습니다.
말도 안 들어.
아까 저 노고단 성삼재에서 여기까지 세 시간 이십 분 걸렸죠. 어, 놀면서 천천히 와도 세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자, 대한민국 등산객 여러분, 여기와는 화개재입니다. 이제 우리는 뱀사골 계곡으로 가서 알탕도 하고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내려가세요. 울창한 숲길로 내려갑니다. 뱀사골
그 시절이 좋았죠.
내려가는 길입니다. 대피소, 여기 무인 대피소 가는 길이고, 저 앞에는 저 샘터가 있어요. 자, 무인 대피소 한번 가보자. 아, 뱀사골 무인 대피소. 저 앞에 약수터가 있습니다. 예, 뱀사골, 뱀사골 샘터입니다. 아, 자, 이런 데크 시설을 다 했습니다.
여행에서 많이 뛰어주는 날이야.
예. 어.
아, 그거 많이 나왔네.
예, 배터리님이 지금 뒤로 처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배터리님이 후미가 보일 수 있는 거리에, 거리를 유지하고 중간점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후미가 보일 수 있도록 내려오는 걸 보면서 계속 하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배터리님 어제 술을 많이 마셨는지 뒤로 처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완주를 잘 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다.
보람찬 하루 일을 마치고 이제 반선 탐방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상가 지역입니다. 상가.